아주 성공적인 투자자들이 대부분 균형 잡힌 삶을 살고 있는데, 균형 잡힌 삶이 왜 중요하냐? 바이어스, 편향을, 편향에 안 빠지기 위해서 균형 잡힌 삶을 사는 거예요.
음.
음. 그렇다면 제일 좋은 게,
예. 그리고 또 요, 저는 요게 궁금한 게 뭐냐면, 이제 기자 입장에서도 뭐 봐서도 그렇고 투자자 입장에서 봐서도 그렇고, 시장이 좋을 때는 아주 작은 호재로도 주가들이 펑펑 올라갑니다. 또 좋은 뉴스들이 더 많이 양산이 돼요. 물론 좋은 뉴스들이 많이 양산이 돼서 시장이 좋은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또 반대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계속 안 좋은 소식만 들려. 요만큼의 악재로도 주가가 펑펑 떨어지고, 요런 거는 좀 어떻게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근데 방금 전에 말씀하신 건 이제 현상을 묘사하신 거죠.
묘사죠. 예, 예, 예.
묘사하신 거죠. 네. 근데 참 재밌는 건, 예.
그래서 설명을 부탁드린 거죠.
우리나라 언론사들이 언젠가부터 나쁜 뉴스만 계속 내보내는 건 그런 뭔가요? 그분들이 그렇게 안 좋은 상황이라는 건가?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묘사만 하는 거죠. 이게 그런 거 있습니다. 사, 그 개가 사람을 물면은 뉴스가 안 되는데 사람이 개를 물면 뉴스가 된다.
음, 음, 음.
이런 건 이제 언론정보학에서 기본적으로 배우거든요.
그쵸. 네.
근데 몇 년 전에 개들이 이제 사람을 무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뭐 개 입마개를 해야 된다, 뭐 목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캠페인도 벌어지고, 그러니까 개가 사람을 문 게 굉장히 잦은 뉴스가 된 현상들이 불과 얼마 전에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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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그런 뉴스들은 쏙 들어갔고, 지금도 어디선가는 개가 사람을 물고 있을 텐데, 또 최근에 나오는 뉴스들은 건물이 조금만 흔들려도 엄청난 뉴스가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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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현대산업개발 광주에서 큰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요런 현상들을 보면은 이게 언론에서는 이게 뉴스가 되고 그때그때 그게 읽히고 많은 사람들한테 클릭이 되니까 막 써대기는 하는데, 이게 투자자들한테는 또 반대로 보면은 피해로 돌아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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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필요 없는 것들이 너무 확대 재생산이 되니까 이런 것도 좀, 예.
네, 네, 네. 어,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사 시간 뉴스 채널을 틀어놓는 건 좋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 얘기를 해요.
예.
네, 네.
아, 네.
왜냐하면 인간이 기본적으로 세상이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고, 세상은 어떤 위치, 그 다음에 세상에서의 나의 위치는 어디에 있는가를 알고 싶어 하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세상만 본다는 건 되게 혼란스러운 일이 돼요. 네, 세상만 본다라는 건 되게 혼란스러워요.
세상만 본다는 것.
그러니까 뭐냐면, 어, 이십사 시간 뉴스를 틀어놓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심지어는 왜 뉴스 보도 전문 채널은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 되지만, 네.
예. 그걸로 저기 허가를 받은 채널이니까요.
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임무를 충실히 하셔야 되는데, 예전에, 예전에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어, 계속해서 뉴스만 하면 안 되는데도 그런 뉴스성 기사만 계속 내보내는 그런 채널들도 있었어요.
네. 어, 네, 네, 네.
왜냐면 그게 가장 사실은 뭐 편하셨겠죠.
네, 맞아요.
네, 그쵸.
비용도 적게 들고.
네, 비용도 적게 들고.
예.
근데 그런 것들을 자꾸 보다 보면은, 어, 기본적으로 나 오늘 뭐 먹지?
예.
내년에 뭐 하고 있어야 제가 행복할까 재밌을까? 그러니까 나, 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예.
세상만 보기 시작하니까. 예. 근데 그 판단의 주체가, 판단의 주체가 그러니까 그, 그 채널이나 그 뉴스가 원하는 대로 간다는 게 아니라 아예 몰라.
아.
그러니까 나를 잃어버리는 상황이 돼버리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제발 뉴스를 보는 양을 정하셔야 돼요.
아. 어.
뉴스를, 그러니까 뉴스는 되게 중요하죠. 뉴스는 되게 중요한데, 아, 뉴스를 보는 시간과 혹은 양과 빈도는 어느 정도 자기와의 합의가 돼 있어야 돼요. 예.
아.
물론 오늘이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혹은 아주 대형 재난이 있거나 아니면 뭐, 어, 올림픽 같은 뭐 아주 세계적인 어떤 이벤트가 있어요.
네.
그때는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평상시에, 평상시에 뉴스를 보는 양들을 정해주셔야 되는데 그 양이, 그 양이 과도한지 아닌지, 그쵸?
음. 아. 네.
과도한지 아닌지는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건 내가, 예, 근거 없는 판단을 많이 하고 있을 때. 왜? 전염돼요.
아.
개가 사람을 문 뉴스, 건물 흔들리는 뉴스, 이런 뉴스를 보면 계속해서 보다가 보면 내가 비관적으로 변하죠.
네. 아.
그쵸?
네네.
네.
동네 개들이 다 막 이상하게 보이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기, 비관적인 느낌이나 아니면 근거 없는 불안을 느낄 때, 이때가 지금 내가 많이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왜? 기본적으로 뉴스는 언젠가부터 나쁜 소식을 더 많이 전하니까요. 예.
그렇죠.
많이, 그러니까 그런 걸 위주로 가기 때문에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한 시간, 그게 좋은 뉴스와 나쁜 뉴스의 비율이 이 대 팔이라고 한번 세-, 생각을 해보자고요.
예.
그러면 그 이 대 팔의 비율은 내가 한 시간을 보든 두 시간을 보든 크게 변하지 않겠죠. 그런데 내가 한 시간을 보면 이 대 팔인데 두 시간을 보면은 사 대 십육이죠.
음. 음.
그러니까 두 배 늘어나잖아요, 나쁜 소식이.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재밌는 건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내가 긍정적으로 변하는 그 슬로프와 나쁜 소식을 들었을 때 비, 부정적이거나 비관적으로 변하는 슬로프가 두 번째가 훨씬 더 가파르다는 거예요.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주위에서 이런 단서를 주면 너 왜 이렇게 비관적이야? 혹은 어, 내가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아, 이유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뭐 세상이 망할 것 같지?
음.
뭐 이런 느낌. 예.
음.
아, 그 다음에 어, 내가 조금 요새 조금 너무 부정적으로 본다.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건 그러면 뉴스를 좀 줄이셔야 돼요.
세상에 불만만 많아지고, 예. 아, 그리고 자기를 좀 찾아야 되는.
뉴스를 줄여보셔야 돼요. 예. 또 말씀드리는 게 나는 딱 한 시간 정도 뉴스 보면 돼.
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분들 있죠. 난 딱 뉴스는 요거 보고 요거 보고 딱 요거 보면 돼.
아. 음.
심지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분들. 어, 그러니까 얘네랑 얘, 이, 이쪽 언론사랑 이쪽 언론사랑 조금 이게 결이 다르니까 요쪽 거 삼십 분, 요쪽 거 삼십 분 봐.
음.
어.
어.
이 정도 되는 분들 있잖아요. 이 정도 되는 분들은 굉장히 자기 생활의 밸런스가 좋은 분이에요.
네네네. 음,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예. 가끔 가다가 식당에 가보면 멍하니 이십사 시간 뉴스가 뉴스인 것 같지도 않은데 뉴스인가? 이런 이상한 방송들을 계속해서 채널에서 보시는 분들. 이제 그게 이제 유튜브로 또 갔죠, 심지어는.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유튜브로 해서 계속 멍하니 그거 쳐다보시는 분들 계세요.
네.
세뇌당할 수도 있고.
네, 그렇죠. 이거 사실 합법적 마약의 수준인가? 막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죠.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뭐 정보가 옳고 그르다를 떠나서 나 자신을 중심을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네, 네, 네.
아, 진짜 그게 중요하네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보고 있어요.
음,
저는 그거는 사람에 대한 판단 기준은 아니고요. 하루 종일 유튜브로 그런 뉴스만 보고 있어요.
음, 음, 맞습니다.
이건 문제가 심각한 거죠. 그러니까 유튜브로 공부할 것도 보고 재밌는 것도 보고 뉴스도 보고 심지어는 옛날 다큐멘터리도 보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음, 다양성.
예. 그래서 오늘 한 번쯤 자기 유튜브에 알고리즘은, 그러니까 결국 알고리즘이 그 아웃풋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얼마나 단순한가를 한번 보세요.
아,
단순하지 않고 좀 <laughs> 이게 영어식 표현이라 좀 죄송한데 좀 버라이어티하다, 뭐 이게 다채롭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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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채롭다. 그러니까 이게 어, 너무 하나의 곳으로 다 몰려 있다.
음,
음, 사실은 좋은, 그러니까 내, 나의 나의 그 세상을 받아들이는 그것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실제로 저는 그래서 사실 그것도 개인 정보지만 그 사람의 유튜브, 그 사람의 유튜브에 뜨는 그 소위 말하는 이 썸네일만 봐도, 썸네일만 봐도 예, 그 사람이 누군지 알겠다라고 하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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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죠. 아,
하시죠. 근데 그게 너무 단조롭다. 심리학에서는 좋고 나쁘다에 대한 판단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단조롭냐, 다, 다양하냐잖아요.
아,
다양하냐잖아요. 근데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진짜 나 자신을 찾아야 하고 나 자신을 잃지 말아야 되고 그 중에서도 다양성.
음, 음, 음.
내가 너무 단순화되면은 안 되고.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저희 와이스트릿의 그 대선 후보들 중에서 이제 두 분이 나오셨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다른 분들도 열심히 이제 섭외 중이긴 한데 그 대선 후보들을 저도 그래도 뭐 정책이라든지 발언 공부하기 위해서 유튜브로 많이 찾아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쪽 관련된 것들만 뜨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아, 그 반대쪽도 좀 보고 싶은데 그래서 아, 이거 균형이 진짜 중요하다.
세상에 어, 아무리 편한 자세라도 한 시간 이상 취하면 지옥이 온다는 얘기를 하죠.
예. 음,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거라도 그것만 한다는 건 지옥만큼 나쁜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 무언가 다양성이 떨어지고 다양함이 떨어지고 다채로움이 떨어진다. 그러면 그것의 결과는 대부분 탐닉입니다.
탐닉.
탐닉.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주식도 탐닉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아,
그렇죠? 그런 분들의 영향, 뭐, 그 특징을 보면 취미 없고 친구 없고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것도 없고.
예, 예.
예, 예.
어. 이거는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뭘 탐닉하게 된다라는 거는.
탐닉이란 말 자체가 좋은 뜻은 아니죠. 과도하게 몰입했다는 뜻이니까.
과도한 몰입.
예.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 중독이란 표현을 쓰는데 사실 게임 중독은 좋은 표현은 아니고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 과몰입이죠.
과몰입이죠, 과몰입. 예, 과몰입이죠.
근데 과몰입돼 있다라는 게 바로 뭐냐? 그거밖에 할 게 없다는 거죠. 그거밖에 할 게 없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이들 게임은, 저희 아이가 게임 과몰입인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하면 제가 냉정하게 한번 찾아보자. 그럼 아이가 다른 뭔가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나요? 그럼 그때 많은 부모님들이 아, 그렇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속상해 하시죠.
어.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뭘 하지 않는 방법은 없어요.
어떤 아버지들은 컴퓨터 선 끊어버리고 게임기 부셔버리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농구공을 사준다든가 같이 축구화 신고 나가서 뛰어논다거나 이래야 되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또 좋은 친구가 있다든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인간이 제일 힘든 건 뭘 안 하는 거거든요.
어.
그것도 습관성이, 습관의 수준까지 갔는데 안 하는 건 불가능해요. 예, 그건 심리학자들이 아무리 실험해보고 연구해보고 실제 사례들을 봐도 그렇거든요.
네네네네네. 어.
그러니까 어, 습관적으로 변한 거 외에 다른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문화예술, 취미, 레저, 공부 다 해서 예, 그게 다섯 가지 같은 게 다 들어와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그 인간이 균형 잡힌 삶을 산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 영양소랑 똑같은 거죠. 어떻게 비타민 C만 먹어요?
음.
어떻게 철분만 먹어요?
음. 음.
그렇죠? 다 있어야 되죠. 다. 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다 있어야 될, 자꾸 이게 또 이제 또 이제 인생 얘기로 가네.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어- 너무 어려운 거잖아요. 사실은 이제 균형 잡힌 삶, 왜 의사 선생님들도 뭐 술, 담배 적게 드시고 뭐 음식 균형 잡게 드시고 운동도 하고 사실 그게 제일 어렵잖아요. 먹는 것도 그렇고. 근데 이제 지식을 이제 내가 어떻게 보면은 쌓는데 또 이거는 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일 좋은 게 그렇기 때문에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를 많이 가지는 게 좋은 건데, 그게 무슨 얘기냐?
예. 네네네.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요?
예, 예, 예. 죽마고우가 있다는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은 조금 한쪽으로 치우친 사람들이 많아요.
예. 음, 음,
탐욕적인 사람이 많고. 느슨하지만 다양한 게, 그러니까 우리 편집장이랑 저랑 같은 관계가 느슨하지, 느슨한 관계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나쁜 관계라는 얘기 아니에요.
예, 예. 네.
우리는 느슨하다 그러면 벌써 뭔가가 부족한 거 아니야? 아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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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를 일 년에 오십 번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네. 조금, 아니, 좀 힘들어질 수 있겠네요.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laughs>
인간은, 인간은 일 년에, 어떤 친구는 일 년에 세 번 정도 만나면 너무 괜찮은 친구가 있어요.
어, 네.
심지어 용기도 되고 힘도 돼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런 용기가 되고 나는 힘이 되는 친구를 일 년에, 감동 주는 친구를 일 년에 오십 번씩 만나야 된다고 생각해 봐요.
어,
매일매일 그런 감동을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죠?
어,
되게 재밌는 건 저한테 잔소리 많이 하는 아내는 일 년에 삼백 번을 만나야 돼요.
네네네.
출장 가는 거 몇 번, 얼마 빼고는.
네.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일 년에 삼백 번을 만나야 되고 어떤 사람은 일 년에 세 번 만나야 되고.
네.
근데 그러니까 이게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들이 많아야 돼요.
네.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런 균형 잡힌 자, 삶을 사는 방법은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가능한 건데, 그럼 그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를 만난다는 건 무슨 얘기냐?
네.
내가 안 해보는, 내 직업과 상관이 없는 일로 가야만 그게 가능해져요.
음.
내 직업과, 자 보세요. 이 스튜디오 안에 있는 분들 매일 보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같은 일을 하니까.
네.
다른 일을 해야 느슨한 관계가 되죠. 그러니까 나랑 다른 일을 하는 사람과 만난다.
음.
이 핵심, 이게 핵심 차원이에요.
네.
나랑 다른 일을 하는 사람.
음.
그러니까 편집장님은 저랑 다른 일을 하는 사람이죠.
네, 네.
그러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원만하게
예.
우리가 느슨하지만 좋은 관계가 맺어지면서 되죠.
어.
추어탕도, 추어탕도 사주시고.
네.
<laughs> 맛있더라.
아, 예. 좋은 곳입니다.
진짜 맛있더라.
예, 자주 와서 드십시오.
네.
네.
그 나랑 다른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걸 만나는 장소가 뭐겠어요?
예. 음.
독서 토론회.
음.
그렇죠?
그렇죠.
문화예술 취미 레저, 그리고 내 직업과 상관이 없는 공부, 내 직업과 직접적인 상관이 없는 것에 대해서도 공부, 문화, 예술, 취미, 레저, 그리고 내 직업과 직접적인 직무와 직무 향상을 위한 것이 아닌 다른 목적을 위한 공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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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개발.
예.
어.
이게 있어야만 그게 가능해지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와 사이에서 전우 같은 관계가 아니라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가 그걸 또 만들어가죠.
네. 네.
그럼 그 사람들이 나로 하여금 뭐예요? 아, 이런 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이런 것도 필요하겠구나.
음.
이런 것도 세상에 있네. 균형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아.
왜냐? 강한 다리 세 개가 있는 게 아니라 뭘 받치고 있는데 약한 다리 이백 개가 있는 거죠.
음.
절대 안 무너져요.
음.
절대 안 무너지죠.
네.
강한 다리 세 개는 그 중에 하나만 딱 뛰어가도 확 하고 무너지죠.
네. 네.
무너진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내 일과 상관이 없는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내 일과 상관없는 사람.
예, 예. 동창회에 왔는데, 동창회에 왔는데 자기 분야가 아닌 친구랑은 아주 대면대면한 친구들이 있어요.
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법 쪽에 있어요.
음. 네.
근데 다른 분야에 있는 친구, 저처럼 대학에 있거나 아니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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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약국을 하고 있는 친구, 아니면 이런 보험회사 다니는 친구, 이런 다른 친구들이랑 있는데 대면대면해, 애가.
네. 네. 예. 음.
그러니까 우리를 멸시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얘 우리랑 대화를 하는데 호기심이 전혀 없어. 예.
아.
그러니까 어떤 친구는 그런데 똑같이 법조계 있는데 진짜 야, 보험은 그래야 팔리는 거야?
네. 아.
야, 야, 약국은 그런 영업 제한이 그, 영, 그 약국은 운영 규칙이 또 그런 게 있구나. 어, 나 몰랐어.
음.
그러니까 격주를 한다는 거 몰랐어.
음.
예. 아, 그, 그런 앱도 있어? 약국은 그래가지고 어디가 열고 있고 어디는 닫, 닫는가를 이렇게 보여주는 사이트가 어, 제도적으로 정해져 있구나. 재밌다, 야.
음.
남의 얘기를 재밌어야 돼.
음.
두 명의 친구가 있죠.
네.
전자의 삶과 후자의 삶은 벌써 이미 예상하셨겠지만 확연한 차이가 나요.
그렇죠, 그렇죠.
균형이, 전자의 친구는 균형이 잡힐래야 잡힐 수가 없고 후자의 친구는 균형을 안 잡을래야 안 잡을 수가 없는 친구가 되죠.
예. 그렇죠.
근데 말씀드렸죠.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균형 잡힌 삶이 왜 중요하냐? 아주 성공적인 투자자들이 대부분 균형 잡힌 삶을 살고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음.
bias, 편향을, 편향에 안 빠지기 위해서 균형 잡힌 삶을 사는 거예요.
음. 음.
편향에 안 빠지기 위해서. 모든 투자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상생활에서 bias, 편향이 제일 안 좋은 거잖아요.
위험하죠.
그쵸?
예.
그 편향에 안 빠지려면 편향이 뭐냐? 대립가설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대립가설이.
아.
예. 그래? 라고 하면서 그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쵸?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한번 검증해보는 반대가설.
아.
반대가설이 필요하잖아요.
네.
기질적으로 원래 늘 의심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자연스럽게 그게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할 수 있는 건 엄청난 능력이거든요.
음. 음.
이게 뭐냐? 우호적이면서도 생각이 굉장히 타당한 사람들이 되니까. 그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연결이 되려면 오늘 당장, 오늘 당장 독서 토론회에 나가셔야 돼요.
네. 어, 다양하게.
힘들더라도.
편향성을 제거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지적 호기심도 채우고, 사실 투자라는 게, 어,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도 반도체 업계에서 일하는 뭐 엔지니어들 아니면 뭐 자동차 업계에 있는 뭐 엔지니어라든지 이런 분들하고도 교류를 이렇게 많이 하면서 기술 진화도 배우고 산업의 변화도 배우고.
그럼요. 네. 네, 네, 네. 음.
아, 우리 드디어 이제 소시지 나왔습니다.
힘들어졌어.
소시지.
힘들었어, 힘들었어.
예, 우리 김경일 교수님이 좋아하시는, 어, 그 또 에너지를 쓰시는 만큼 충전해야 됩니다.
네네. <laughs> 음, 네, 네. 그럼요.
어, 아, 드십시오.
힘들어요. 네, 네.
편하게 드십시오.
음, 음, 음.
요즘에 이걸로도 터치 되나요?
맛있어요.
요즘에도? 아, 되네.
돼요.
아, 이게 터치가 되네.
네, 네, 네.
<laughs>
아, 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네네네.
네, 이런 거 있으면 약간 넣어놓는단 말이야.
몇 개 가져가세요.
비상식량으로.
예, 예.
네, 벌써 하나 넣어놨잖아. 이거 다시 안 꺼낼 거거든요.
네.
근데, <laughs> 아, 이제, 이제 연출하기 위해서 하나 더 넣어야지. 딱 넣었는데,
네네네. 예.
어떤 기업에 가서, 그 기업에 굉장히 이제 경영진의 높은 분이,
예. 네.
딱 이제, 이제 세미나를 하다, 세미나가 아니라 자문회의를 하다가, 화면이 이쪽에 있으니까 제가 이제 좀 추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부회장님 잠시 앉아 계시고 제가 이 화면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이제 뭐, 아무 생각 없이 꺼냈어, 이거. 딱 꺼냈는데 펜이 좀 말랑말랑해. 그래가지고 딱 했더니 딱 했는데 이게 나와가지고. 그 회장 딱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모르고 했어요. 갑자기 그 부회장님이야 임원들이 다 쓰, 어, 사라졌어. <laughs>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어, 어디 가셨나 했더니 다 쓰러졌어.
아, 웃고 계시.
다 쓰러져가지고. <laughs>
아, 아, 거기가 씨제이였으면 대박인데.
아, 그렇구나.
아, 음, 아, 재밌으시다.
씨제이가 아니었어요.
아, 네네네.
네네네. 비투비 기업이었는데.
어,
야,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 맥스봉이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야, 맥스봉 교수 불러 <laughs> 어디 가셨냐?
네네네.
맨날 그렇게.
아, 맥스봉 교수님으로 통합니까?
네네.
아, 아니, 마저 다 드세요. 마저 다 드세요.
네네.
마저 드십시오.
<clears throat> 이제 이게 마중물이라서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아,
이제 못 말린다, 이제는.
그, 중간중간에 행복의 징검다리를 놔야 된다라는 거.
네.
저도 너무 이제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아, 저도 먹어야겠다, 이거.
네, 보세요. 네.
네네네.
야, 그래도 오늘 세 개, 네 개나 했네.
행복지수가 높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빈도를 높이는 거죠.
음.
빈도를 높이는 거죠.
지난번 영상을 찍을 때도 저도 많이 느꼈던 거고, 그거 보신 분들도 많이 어떻게 보면 이제 깨달으신 건데, 행복을 너무 누르고 살고 있었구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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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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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래를 위해서.
그러니까 일주일 강행군 못해요, 저도. 근데 결과적으로 옆에서 보면 이 년 강행군도 한대요.
음.
근데 저는 난 일주일도 강행군을 못하는데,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계속 저는 박아놔요.
음. 어.
이렇게 여기다 하나 박아놓고, 여기다 하나 박아놓고, 여기다 하나 박아놓고, 여기다 이제 여기는 막창 박아놓고, 여기다 조개찜 박아놓고, 여기는 그 친구랑 만나서 떠는 수다, 뭐 여기는 이제 어디 가는 놀러 가는 뭐 이런 작은 거, 정말 작은 거, 작은 거 <clears throat> 계속 박아놓죠.
네네네. 음. 음. 음.
정교합니다. 제 스마트폰에 보니까 다 표시돼 있거든요.
캘린더에 그걸 표시해 놓으세요? 조개찜이랑 이런 거로?
어, 그럼요. 네.
음.
어, 표, 표, 표해놔야죠. 네.
아.
그러니까 왜냐면 그, 그래야 보니까. 그렇죠. 예, 그래야 보니까.
아. 그냥 막 이렇게 빡빡한 일정 막 이게 아니라 그 일정 사이에 부대찌개가 들어가 있고 <laughs> 갈비찜이 들어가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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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래야 되는구나.
예, 그래야 되죠. 그러니까 왜냐면 그래야 걔가 당당한 하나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 그것도 일정으로 기록돼 있어야 돼요. 일정으로. 예.
아, 그러네.
그러니까 걔의 격을 높여주는 거지. 예, 걔의 격을 높여주는 거지.
오.
예, 예.
아.
심지어는 일부러 약간 재미스럽게, 장난스럽게 격을 높여주기 위해서 그, 그 장소도 위치도 다 써놓고, 그러니까 뭐 신당동에 있는 무슨 떡볶이집 이렇게 써놓고, 일부러 시간도 그냥 기본 디폴트로 한 시간으로 돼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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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한 시간 십오 분.
어.
한 시간 십오 분, 십오 분 더 얹어. 이런 거.
어.
그러니까 이게 자꾸 뇌, 나의 뇌를 꼬셔주는 거예요.
어.
나의 뇌를 꼬셔주면서 너 봐봐. 다음에 힘든 그 연구나 힘든 스케줄이나 힘든 회의나 강의가 있지만 한 시간 십, 무려 한 시간도 아니고 한 시간 십오 분, 특별히 십오 분 더 얹었다. 막 이런 식으로 얹어주는 거예요.
음.
얹어주는 거고, 어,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누리는 행복의 물리적 비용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는 한계가 있죠.
아.
돈이 우리가 다 뭐 무한정 있는 게 아니니까.
어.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이렇게 격을 높여주는 장난스러운 것들을 좀 하는 거는 꽤 필요해요.
음.
예.
아.
아, 우리도 가끔 그러잖아요. 아내분을 장난스럽게 내 중전마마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예. 어.
네.
네네네네.
쇳내가 말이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런 거 해보면 사실 그냥 뭐야 라고 하지만 그래도 피식하면서 웃으면서 약간 내 격을 살려주고 상대방을 높여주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삶의 어떤 즐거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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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그 가끔 어, 학생이 나가면 학생이 나가면 교수님 안녕히, 안녕히 계십시오.
네.
저 나가겠습니다. 어, 네, 이진상님.
<laughs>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런 장난을 쳐줘요.
학생은 당황할지라도
예, 예, 예.
<laughs> 학생은 막 진땀 흘리고 있는데 아, 예, 교수님은 행복하시.
<laughs> 아, 이거, 아, 잠깐만, 이런 걸 잘못하면 이제 또 이런 아주 지능적인 방법으로 학생들을 괴롭히는 소시오패스라고 보실 수도 있겠구나.
<laughs> 아, 장난입니다. 예. 아닙니다. 또 이렇게 또 교수님하고 농담도 하면서 약간 저의 또 행복도 찾고 또 영상 한 시간 내내 막 뭐 투자 얘기 막 이렇게 들으시는 것보다는 예, 이런 게 또 재밌을 수도 있고.
조심해야지. 네. <laughs> 음, 그럼요. 네, 네.
아.
가끔 광고가 더 재밌고요. <laughs>